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는 9계명 거짓 증거하지 말라를 배웠습니다. 진리의 사람이 되어서 이웃의 명예를 지키는 삶에 대해 우리가 배웠었죠. 오늘은 드디어 이 10계명의 마지막 계명을 보게 됩니다. 바로 탐내지 말라라는 말씀입니다. 앞에 9계명들은 말과 행동에 관한 것이었다면요. 이제 10번째 계명은 좀 다릅니다. 마음속 깊은 욕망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여러분, 살인은 어디에서부터 시작이 될까요? 미움에서부터 비롯됩니다. 간음은요, 음욕에서부터 시작이 되고, 도둑질은 탐욕에서부터 비롯됩니다. 그리고 그 모든 간음과 탐욕, 미움은 마음에서 비롯된 겁니다. 그래서 이 10계명은요, 10가지 계명의 완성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마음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는 어떤 계명도 온전히 지킬 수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마지막 계명도 우리가 소중하게 여기며 살펴보아야 하겠습니다. 함께 이 마지막 10번째 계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요리문답 79문입니다. 제10계명이 무엇입니까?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지니라. 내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나귀나 무릇 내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지니라. 핵심 개념들을 보자면요. 먼저 이 무릇으로 번역이 된 히브리어 콜입니다. 콜은 모든이라는 의미이죠. 이웃의 아내나 남종, 여종, 소, 나귀, 만이 아니라 이웃이 소유한 모든 것을 탐내지 말라는 의미가 이 안에 담겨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물질만이 아니죠. 이웃의 성공이나 지위, 명예, 재능까지 그 모든 걸 질투하거나 부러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탐욕은 모든 죄의 뿌리입니다. 내가 가진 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끊임없이 더 많은 걸 원하는 이런 마음, 이것이 탐욕이죠. 제10계명은 단순히 탐내지 말라는 금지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우시는 분이라는 걸 신뢰하라는 것이죠. 마태복음 6장 34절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걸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할 때 우리는 탐욕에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채우심을 경험하기 때문이겠죠. 탐내지 말라라고 하는 이 소극적인 명령을 넘어서서 이제 적극적으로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보면 좋겠습니다. 소요리문답 80문입니다. 제10계명이 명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제10계명이 명하는 것은 자기 자신의 처지에 온전히 만족하며 우리 이웃과 그의 모든 소유에 대하여 정당하고 잘되기 바라는 심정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기 자신의 처지에 만족해야 합니다. 히브리서 13장 5절의 말씀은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아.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예, 이런 말씀이 있죠. 자족이란 현재 상태가 어떠하든지 간에 만족하라는 마음입니다.
이때 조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께 많이 받아내는 것을 좋은 신앙이라고 생각하죠. 믿음으로 구하면 다 받는다라며 욕망을 거룩하게 포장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신앙이 아니라 탐욕을 종교로 위장한 것이죠. 그리고 여러분, 이웃의 잘됨을 진심으로 기뻐해야 합니다. 이웃이 성공했을 때 시기하지 말고 이웃이 좋은 것을 얻었을 때 질투하지 말아야 합니다. 오히려 이웃의 유익을 위해서 기도하고 이웃이 더 잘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는 것, 이것이 바로 십계명을 능동적으로 적극적으로 지켜내는 겁니다. 자신의 처지에 만족하면서도 이웃의 유익을 구하는 마음, 이것이 십계명의 정말 가치입니다. 자족하고 이웃의 유익을 바라라는 명령을 보았는데요. 더 구체적으로 무엇을 금지해야 하는가, 어떤 행동을 금해야 하는지도 보겠습니다. 81문입니다. 제10계명이 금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제10계명이 금하는 것은 자기 자신의 처지를 조금이라도 불만스러워하고 이웃의 잘됨을 시기하고 원통하게 여기고 이웃의 것에 대하여 조금이라도 부당한 마음과 욕심을 품는 것입니다. 세 가지 금기를 살펴볼 수 있겠는데요. 첫째로는 자신의 처지에 대해서 불만을 품는 겁니다. 왜 나는 이것밖에 안 될까? 왜 나는 이것밖에 없고 형편이 이렇게 어려운 걸까? 하나님께서 주신 이 형편을, 환경을 불평하는 겁니다. 또 둘째로 이웃을 시기하고 질투하는 것도 금하라고 합니다. 이웃이 잘 될 때 진심으로 기뻐하지 못하고 속으로 원통해하거나 질투하는 마음이죠. 야고보서 3장 16절에서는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여러분 부당한 욕심을 품는 것도 금해야 합니다. 이웃의 것을 향한 부당한 마음, 그거 욕심입니다. 네, 이렇게 이 세 가지는 연결되어 있는데요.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으니까 자기 소유에 불만을 갖고, 자기 소유에 불만을 가지니 이웃의 소유를 질투하게 됩니다. 결국 10계명은요, 이 10계명을 어기는 근본적인 원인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지 않으신다는 그 약속, 꼭 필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다라고 하는 그 믿음, 이것이 없으니까 우리가 탐욕에 사로잡히는 것이겠죠. 여러분, 우리의 마음을 잘 다스리며 지켜야 하겠습니다. 조금이라도 불만을 품지 말고 질투하지 말라는 이 계명 앞에서 우리는 얼마나 깨끗할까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 말씀이라는 거울 앞에 자신을 돌아봅시다. 10계명은요, 우리의 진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겉으로는 탐내지 않는 것 같지만 마음속으로는 얼마나 많은 욕망을 품고 있는지를 돌아보게 합니다. 남과 자신을 비교해 본 적 있으실 거예요. 저 사람은 참 좋겠다, 나도 저렇게 되면 이라며 생각해 본 적 있으실 겁니다. SNS를 보면서도 다른 사람의 삶을 부러워해 본 적 누구나 있을 겁니다. 남의 성공을 보며 속으로 불편한 마음이 든 적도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죠. 다른 성도가 은사를 받거나 축복을 받을 때 우리가 진심으로 기뻐할 수 있는가? 아니면 속으로 시기하거나 평가하고 있지는 않은지를 돌아보게 됩니다. 지금 가진 것에 만족하는 건 또 어떨까요? 더 좋은 집이나 더 좋은 차, 더 높은 지위, 끊임없이 우리는 더 많은 걸 원하지 않습니까? 십계명은 완전히 지킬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걸 우리에게 생각하게 합니다. 우리 마음 깊은 곳에는 탐욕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우리에게는 소망이 없는 걸까요? 아니죠. 율법은 우리를 한 분께로 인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완전히 지킬 수 없는 이 계명을 완성하신 분이 계신데 바로 모든 욕망을 이기고 순수한 사랑을 보여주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태초 전부터 아버지와 완전한 사랑의 관계 안에 있으셨죠. 그분께는 결핍이 없었고 채워야 할 욕구도 없으셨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사탄의 시험을 겪게 됩니다. 마태복음 4장에서 광야에서의 시험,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들로 떡이 되게 하라 라고 하는 이 사탄의 시험을 앞에서 예수님 안의 욕망을 보여주려고 했었죠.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욕망이 전혀 없으시고 모든 유혹을 능히 물리쳐 내셨습니다. 군중들도 예수님을 시험했죠. 떡을 먹고 배부른 사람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피하셨습니다. 그 시험 앞에 예수님은 순수한 그 하나님을 위한 마음을 변하지 않으셨습니다. 십자가는 그리스도의 완전한 사랑이 절정에 달한 순간입니다. 인간의 모든 탐심, 욕망이 극대화된 자리, 사람들이 예수님의 옷까지 나누는 그 자리에서 예수님께서는 자기를 지키시며 우리를 향한 순수한 사랑을 보이십니다. 갈라디아서 3장 13절에서는 하나님과의 단절이라는 가장 큰 고통을 감내하셔서 우리를 위한 희생적 사랑이 얼마나 가치 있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줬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십계명을 완벽하게 지키신 그 의로움이 믿음으로 우리에게 전가된 것, 욕망을 이기신 사랑, 순수한 사랑으로 자기를 내어주신 그분 안에서 우리가 자족하는 자로 인정받게 되었다는 그 사실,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를 통해 이 말씀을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욕망을 이기시고 순수한 사랑을 보여주신 그리스도의 은혜를 받은 저와 여러분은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감사의 응답으로 10계명 실천하고 10계명 전체를 그리스도 안에서 생각하며 누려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순수한 사랑에 감사하여서 우리도 기쁨으로 자족하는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첫째로 또 구할 때에 우리는 세상 것들에 대한 욕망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죠.
그리고 여러분, 자족하는 삶을 사십시오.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하며 비교를 멈추시기를 바랍니다. SNS를 보며 지나치게 질투하지 마시고 여러분 더 나아가 이웃의 유익을 위해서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경험했던 초대교회 성도들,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걸로 이웃을 위하였고 이웃과 나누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서로의 필요를 채워가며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고 이 땅에 누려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필요한 모습입니다. 모든 것이 회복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이 땅에서 조금은 검소하고 자족하며 지내는 자세, 이것이 10계명 이 말씀을 잘 지키는 성도의 바른 모습이 되겠습니다. 10계명 전체를 이제 마무리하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세 가지를 마지막으로 보겠습니다. 첫째로 여러분, 10계명을 지킬 수 없는 우리의 연약함을 인식하라는 거죠. 야고보서 2장 10절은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를 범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느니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이 있죠. 10계명 중 하나라도 범하는 건 다른 계명을 함께 범하는 겁니다. 그리고 율법은 우리에게 무엇이 선한 것인지 알려줄 수는 있지만 선을 행할 능력은 주지 못하죠. 우리는 10계명을 온전히 지킬 수 없는 무능력한 존재라는 사실, 이것을 먼저 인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선을 행할 수 없는 우리의 무능력함을 고발하던 10계명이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여 그리스도께로 인도한다는 사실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연약의 저주를 받아서 마땅히 죽어야 할 자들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율법을 성취하셨죠. 고린도후서 5장 21절은 하나님께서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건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합니다. 10계명 앞에서 우리가 그것을 지키신 그리스도를 묵상할 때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셨다는 막연했던 의미가 생생하게 다가오게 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리스도의 공로를 의지하며 그리스도 안에서 기쁨으로 새롭게 계명을 지켜나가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공로는 시작점에만 유효한 것이 아닙니다. 10계명을 지켜가는 과정에서도 그리스도께서 매일의 은혜를 더하십니다. 성령님의 효력 있는 부르심을 통해 그리스도께 감격함으로 주어진 이 믿음에서 진정한 선행이 나오게 됩니다. 우리는 10계명에 담긴 하나님의 은혜로운 성품과 이를 육신을 입고 현현하신 그리스도의 은혜를 보아야 합니다. 예, 여러분 10계명을 통해서 복음이신 그리스도를 보십시오. 그리스도를 통해 언약의 말씀이자 율법인 10계명을 지켜가십시오. 우리는 연약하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강합니다. 우리는 무능력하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능력 얻습니다. 우리는 죄인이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다함을 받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소요리문답 82문을 공부하게 될 텐데요. 이때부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본분에 대해서 더 구체적으로 배워가겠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감사와 기쁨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 말씀 앞에 순종하는 삶, 여러분 살아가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